앞에도 배복기 이름을 이제 언급을 했는데 그 대복, 배복기가 이제 대구에 살고 있었고, 어, 세 번째는 제가 이제 채식운동 하다가 어, 영양학적인 공부가 필요하다고 이제 느껴가지고 이제 늦깎이죠. 나이 먹어가지고 이제 서울대 대학원에 들어가게 됐는데 어, 한 삼, 사 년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한 십 년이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그전에는 저는 이제 입시학원에서 재수생들 가르쳤었는데 <laughs> 그거 이제 벌어놓은 거 다 까먹고 이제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학위를 이제 박사학위를 받고 이제 나왔는데 이제 나이를 먹어가지고 할 게 없잖아요. 이제 뭐 제 친구들은 이제 은퇴할 나이고 그런데 그래서 이제 제가 막 집세도 밀리고 전기세도 밀리고 그래가지고 <laughs> 막 독촉장도 날라오면서 전기는 삼 개월 이상 되면 끊기니까 한 달이라도 내라고 막 이렇게 말해가지고 이제 한 달 빌려서 내고 막 그러던 때였는데 너무 살기가 어려워가지고 제가 동생이 이제 시골에 살고 있어가지고 아, 시골에 내려가야 되겠다 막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을 때 이제 친구들한테 돈을 좀 빌리려고 했는데 아, 오래된 친구인데도 십만 원을 안 빌려주는 거예요. 정말 친한 친구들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 삼십 년을 사귄 친구들이었는데 십만 원을 빌려달라고 하니까 안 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참 절망도 하고 그러던 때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연락을 한 게, 어, 이광식이라고, 어, 제 대학교 절친이 있었는데, 어, 그 녀석에게 백만 원만 꿔달라고 그러니까 그 친구가 두 시간 있다가 보내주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친구가 대구에 살고 있었어요. 이광식이라고. 그래서 <laughs> 대구는 한 세 가지 다 아름답고 사랑스럽고 이제 추억에 남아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어, 제가 이 이야기를 꺼낸 이유를 아시겠죠? 어, 제 마지막 이제 히든카드 채식물결을 정기 구독해 주시면, 어, 이게 구천구백 원인데 십이 개월에 십만 원 십칠 퍼센트 할인해서 드립니다. 그리고, 어, 제가 삼만 오천 원짜리 양장으로 된 채식 치유학이라는 책을, 어, 사은품으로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어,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내용을 보시고 돈이 아깝지 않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좀, 어, 정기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기 구독은, 어, 성함하고 전화번호하고, 어, 주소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 핸드폰 번호는 공일공 칠칠공칠 육이오구입니다. 공일공 칠칠공칠 육이오구. 또는 뭐 정기구독이 어려우시면 교보나 영풍, 예스이십사, 알라딘에서도 판매합니다. 그래서 채식물결 검색하시면 예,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해야 할 이유가, 이야기가 이제 여기서 이제 채식을 이제 그 권장을 하자. 채식이 좋으니까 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런 이야기를 할 때마다 저는 이제 그 생각나는 사건들이 있습니다. 그 송파 세 모녀 자살 사건이라고 혹시 아세요? 예, 송파에 사는 반지하에 살던 엄마와 어, 큰딸, 작은 딸 세 명이 어, 살기가 너무 힘들어서 이제 자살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때 이제 사회적으로 이제 파장을 울렸던 이유들 중에 하나는 그 자살을 하면서 그 유언으로 여기에 돈이 좀 남았는데 그 남은 돈으로 집세를 내달라고, 집세 밀려서 미안하다고 이렇게 쓴 내용이었어요. 정말 그런 거 보면 그 세 모녀는 어, 좀 정직한 사람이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 왜 세 모녀가 자살을 해야만 했을까? 그래서 저는 이제 내용을 좀 찬찬히 읽어봤는데 거기에는 이제 그 기자가 그 세 모녀가 식생활비, 그러니까 수입과 지출 내역을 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쭉 봤는데 이제 엄마가 일을 하고 큰딸은 당뇨에 걸렸고 작은 딸은 그 큰딸 당뇨에 걸린 어, 사람을 어, 그러니까 누이죠. 누이인가? 언니를 어, 이렇게 보살피려고 일을 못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그냥 백만 원 좀 남짓한 돈으로 어, 생활을 했는데 집세 내고 또 남은 돈으로 병원값 내고 그리고 이제 아주 남은 돈으로 이제 라면 뭐 이런 걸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아무리 정직해도 지식이 없으면 어, 비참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세 모녀가 그럼 왜 반지하에 왔을까를 좀 더 추적을 해보니까 원래는 부유하게 살던 집안이었어요. 그런데 어, 아빠가 암에 걸렸어요. 그래서 암 치료비를 내려고 집을 팔았어요. 그런데 아빠는 치료를 받다가 치료비만 날리고 죽었어요. 그래서 그 세 모녀는 어, 부유하게 살던 집에서 반지하의 어, 열악한 생활 환경으로 갔고, 그 상황에서 또 큰딸은 또 당뇨에 걸렸고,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해보면은 아빠가 암에 걸렸고 딸이 당뇨에 걸렸다. 이거는 식생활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다는 이야기죠.
미국에서는 이천칠 년부터 계속 파산자 조사를 하거든요. 그런데 어, 파산자 조사를 해보니까 미국에서 파산자의 칠십 퍼센트가 의료 파산자예요. 그러니까 병 때문에 죽은 게 아니라 병원비 때문에 다 죽어나간 거였어요. 우리나라는 그런 조사가 안 되어 있는데 어, 아마 크게 차이는 안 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미국은 의료보험이 없, 그 사설보험이라서 더 심각할 상황은 있지만 저는 그런 연구도 우리나라에서 빨리 진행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 그렇다면은 현대의 질병들, 암, 당뇨, 심혈관 질환, 비만, 골다공증, 또 더 나아가서 우울증, 또 에이디에이치디, 이러한 각종 언론의 지면을 장식하고 있는 수많은 질병들의 원인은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거의 대부분은 식생활이 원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그것이 하나의 어떤 어, 경험이나 또는 뭐 속담? 이런 것으로 그쳤을지 모르지만 현대에는 분자론적인 연구와 그 다음에 다변량 통계 이러한 연구들을 통해 가지고 그 숨어있는 메커니즘을 잡아내고 그 효과에 대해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채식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가 아주 단순한 거지만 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그 개인뿐만 아니라 그 가정, 그 집안이 어떠한 비참한 상황에 갈 수도 있고 또는 행복하고 어, 그리고 어, 삶의 목적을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극단적인 양극단의 길을 갈 수 있는 아주 사소하면서도 결정적인 요인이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은 채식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질 텐데 아직은 그러한 정보가 어, 제대로 전달이 못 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기 오신 분들은 어, 선각자적인 분들이고 또 여기 오신 분들은 어떤 의미에서는 전쟁에서의 가장 최일선에 선 어, 전투원입니다. 여러분은 투사여야 하고 또 그렇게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정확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음, 버나드에 의하면은 버나드라는 미국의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그 사회학자와 의사 세 명이서 연구를 한 연구에 의하면은 채식 물결이라는 잡지에도 소개가 돼 있는데 어, 미국에서 고기로 인해서 증가하는 의료 비용을 작게는 삼십팔 퍼센트, 많게는 칠십팔 퍼센트까지 잡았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의료보험이